네, 찾아가는 스튜디오 4월입니다. 오늘은 코워킹 스페이스를 찾아왔는데요. 대표님을 만나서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네. 아, 여기 위치가 어떻게 되죠?
아, 여기가 요쪽으로 올라가면은 미림여고가 있고요.
주소. 음,
여기 미림여고 삼거리라고, 미림여고 입구 삼거리라고 부르고, 주소는 관악구 호암로 598입니다.
음. 호암로 598, 네.
네, 지번으로 따지면 신림동 1525-4번지고요.
음, 네,
요 큰 길을 호암로라고 부릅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저희 집 근처이기도 합니다. <laughs> 호암로, 저도 호암로에 살아요.
오, 네네네네. 여기 대학동하고 삼성동, 저 길 건너는 삼성동이고, 여기는 대학동입니다.
네. 음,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요 길 건너에 삼성동 주민센터가 있습니다.
음,
여기로 좀 가면 삼성동 시장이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요렇게 우리 동네에 코워킹 스페이스가 생겼다는 제가 소식을 전해 듣고 이렇게 대표님을 만나러 왔는데요.
네, 네, 네네.
우리 오늘 이 곰돌이는 누구죠?
아, 네네네. <laughs> 저희 사무실에서 같이 있는 친구인데요.
음,
저희, 여기 위에 3, 4층이 저희 어울리가 공급하는 사회주택 에어스페이스 신림 1호점입니다.
네네. 네네.
입주자 중에 한 분이 놓고 가셔가지고 저희가 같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네.
되게 귀엽습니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우리 여기가 생긴 지는 어느 정도 됐죠?
아, 여기가 재작년
네. 음, 음.
2월, 올해 2021년이죠.
네네.
2020년 2월, 아, 그러니까 작년이죠.
2022월.
작년 2월, 작년 2월에 오픈을 했고, 계약은 작년 12월, 그 재작년 12월에 했는데, 공사하고 준비하고 하면서, 작년 2월에 오픈을 했고, 1년이 좀 지났습니다.
작년이네. 음. 거의 코로나랑 같이 함께한 것 같은데요?
네, 네. 저희가 여기 준비하면서 코로나 터져가지고, 저희가 원래 3월에 개소식을 하려고 했어요.
네네네네. 음, 음, 네.
근데 그때 한창 코로나가 막 심해지고 있어서, 아, 조금만 더 상황을 보고 조금만 연기하자, 연기하자, 연기하자 하다가, 아직까지 개소식을 못했습니다.
개소식 못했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아, 맞아.
네, 아직 안타깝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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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타깝죠. 네네. 그러면 이 공간에는 지금 뭐, 누가, 왜 이 공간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지, 네.
네, 네. 지금 여기 공간에는 저희 사회적 기업 어울리하고, 사회적 기업인 놀자 엔터테인먼트 협동조합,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회적 기업인 창의여성연구협동조합, 그리고 협동조합 관악위즐, 지역가치교육원, 주식회사 지역가치교육원 등의 이제 사회적 기업들이, 사회적 경제 조직들이 입주해 있고요.
음, 음,
여기가 만들어진 계기는 원래 난향 꿈둥지에 관악구에서 운영하는 코워킹 스페이스 공간이 있었습니다.
네네.
사회적 기업 코워킹 스페이스 공간이 있었는데 거기 입주해 있던 기업들이 재작년 말쯤에 이제 기간이 다 돼서 이전을 해야 된다.
네. 음, 음,
그래서 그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 이종환 센터장님이 거기 기업분들이 좀 같이 어울리하고 상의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몇 차례 이제 논의를 거쳐서 공간을 좀 같이 마련하는 쪽으로 논의를 했고, 여기로 위치를 잡은 이유는 여기 3, 4층에, 이 건물 3, 4층에 저희 어울리가 공급하는 사회주택 에어스페이스 신림 1호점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네, 지금 리모델링 사회주택이고 서울시 리모델링형 사회주택이고 쉐어하우스로 운영이 되고 있고 여성 전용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12분 입주해서 다 살고 계신데, 그러면 그때 마침 또 이 2층이 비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어울리도 사무실을 구해야 되고 다른 기업들도 사무공간이 필요하고,
음, 음,
그래서 이제 1호점이 오픈을 했기 때문에 어울리도 공간이 필요한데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마침 비어있는 이 2층 공간을 건물주 임대인 분하고 잘 상의를 해서 저희 어울리가 임대를 하게 됐습니다.
음, 음,
네네네. 그리고 놀자 엔터테인먼트하고 SENT 등이 입주를 하겠다 확정을 해주셔서 계약을 하기 전에, 임대차 계약을 하기 전에 확정을 해주셔서 이 코워킹 스페이스 조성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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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보시면 인테리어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사무 공간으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 나름 이 건물은 나름 오래된 건물이지만 내부는 신경을 썼고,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저희 어울리 직원들 포함해서 다 좀 사무 공간으로서는 만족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 카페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대표님 자꾸 이거 치셔가지고 지금 흔들흔들 흔들합니다.
네, 흔들리네요. 아우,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영상이 흔들흔들 흔들.
아우, 죄송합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코워킹 스페이스잖아요.
네네네.
여기 오신 분들이 어떤 분들이 뭐 이제 어쨌든 계약을 하고 이렇게 하시니까 들어왔다가 어떤 분들이 들어오셔서 어떻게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네네. 아, 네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신경을 써서 공간을 마련한 만큼, 이 공간이 이제 지역의 사회적 기업, 사회적 경제 조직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특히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나 창업 직후인 스타트업 기업들, 그 중에서도 사회적 기업을 지향하는 기업들, 입주를 하셔서 초기에 잘 힘든 시기를 잘 견뎌내시고 사회적 기업까지 가는데 저희가 공간 조성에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여기 SENT 분들이 내 책상 4개를 같이 사용을 하셨는데 얼마 전에 낙성대 쪽으로 별도의 사무실 공간을 확보하셔서 이전을 하셨습니다. 네, 그런 것처럼 초기에 공간 마련에 좀 어려움이 있는 분들, 혼자서 다 큰 공간 월세 부담하기 힘든 초기 창업팀들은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아, 네. 저희가 이제 여기 하기 전에 사전 인터뷰를 했었잖아요.
네.
그때 아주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들어주셨어요. 내 집 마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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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네.
요즘 부동산과 주거 문제가 화두인데, 물론 이제 보는 관점들에 따라서 생각들이 다 다를 수 있겠지만, 대부분들이 내 집 마련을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내 집 마련하기 전에 초기에는 그래도 지금 경제적인 사정에서 좀 들어갈 수 있는 작은 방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이제 집의 규모도 늘려나가고 나중에는 이사 걱정 없는 내 집을 마련하는 경우가 있는데, 기업들의 사무 공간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어울리는 사회적 기업들하고 같이 사회적 경제 자산화 전략을 같이 추진을 하고 있고요. 이 공간뿐만 아니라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서울시 토지임대부 사회주택 같은 경우에 근린생활시설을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그 경우에 사회적 기업들이 입주를 하게 되면은 30년 동안 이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30년?
네, 그리고 임대인이 저희 사회적 기업 어울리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임대인을 <laughs> 맞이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자산화 전략을 추진할 수 있고, 이 코워킹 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이제 스타트업하는 사회적 기업들이 좀 근거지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대표님과 함께 이 공간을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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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럼 같이 가볼까요?
들어보실까요? 네, 네, 네.
네. 네, 대표님, 공간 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어울리 대표 김수정입니다. 여기는 사회적 기업들이 같이 쓰고 있는 민간 사회적 기업 공유 오피스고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실까요? 네, 여기 이쪽은 원래 저희 어울리가 직원들 자리로 쓰다가 지금은 좀 비워놓고 회의실이나 회의 공간이나 손님 접대하는 공간으로 쓰고 있고요. 인원이 또 들어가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업무실인데요. 주로 제가 이제 쓰고 있고, 찾아오는 손님들하고 상의하고 입주자들하고 계약할 때 쓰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해가 정말 잘 들어와요.
네네네네. 향이 되게 좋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음,
이쪽이 서향인데 저쪽 앞쪽 건물이 거울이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아침에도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네.
자, 여기는 저희하고 같이 사무실 쓰고 있는 놀자 엔터테인먼트 안내판이고 사회적 기업 인증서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음,
네, 그 전에 놀자 엔터테인먼트 분들이 이쪽 같이 쓰셨는데 지금은 저희 어울리 직원들이 여기 이렇게 6공간을 쓰고 있고, 놀자 엔터테인먼트 협동조합 분들은 안쪽으로 좀 자리를 옮기셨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까지 네.
음.
놀자 엔터테인먼트 협동조합 분들 사무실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죠. 놀자분들이 인원이 많으시죠?
아, 네, 여기가 총 몇 평인가요?
<laughs> 여기는 한 층에 43평입니다.
음,
네, 43평 공간을 좀 나눠서 이제 그 사무공간, 회의실, 그리고 이제 탕비실 뭐 이렇게 좀 구성을 했고, 그 전에 여기 이제 SENT 분들이 계셨는데, 지금은 낙성대 쪽으로 별도 사무실을 구하셔서 이전을 하셨습니다. 네, 그 이전에 잘 사용을 하셨고요. 네, 이쪽은 저희 사무실 분들이 같이 쓰는 탕비실입니다.
음,
가구로 다 마감을 잘 해놨고, 네, 정수기, 직수형 정수기, 싱크대, 네, 네네네, 여기는 냉장고, 공용 냉장고,
각자 이렇게 자기 거 이렇게 딱. 아, 냉장고가 냉장고처럼 안 보여요.
네, 가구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역시, 네네.
네, 세련된 스타일로. <laughs> 네네네네.
붙박이장처럼 약간.
그리고 이제 이쪽은 공용 회의실입니다.
음,
그래서 저희 어울리도 쓰고 놀자 엔터테인먼트 분들도 쓰고, 그러니까 각 기업에서 중요한 회의가 있거나 할 때 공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요것도 이제 놀자 엔터테인먼트에서 공용 회의실을 좀 10명 들어가는 데가 있으면 좋겠다 요청을 하셔서 저희가 이 공간 만들 때 설계에 반영해서 만들었습니다. 네, 여기 놀자 엔터테인먼트 안내판이고요. 요거는 공용으로 쓰고 있는 복사기입니다.
음, 음,
네. 이것도 조금 뭐 정리가 아직 안 돼 있긴 한데, 저건 놀자 엔터테인먼트 장비 같은 것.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저희 어울리가 공급하고 있는 사회주택 에어스페이스 신림 1호점입니다.
음,
3층, 4층입니다.
연구협동조합, 지역가치교육원 협동조합 위즈 분들도 공간을 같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여기 위에 천장이, 네, 어, 네, 아,
네, 네. 천장을 노출을 했죠. 네. 요즘 좀 카페 스타일로.
네, 네, 그러니까요.
이거는 원래 보통 일반적인 건물들은, 옛날 건물들은 요 보 아래로 슬라브를 댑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층고가 되게 낮아지죠. 그래서 좀 더 쾌적한 공간 활용을 위해서 저희가 슬라브를 하지 않고 노출로 했고요. 마감 처리를 다 했습니다. 네.